다음은 이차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칠과 x제곱 마이너스 팔의 그래프이다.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, 지금 색칠된 부분이 곡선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이 넓이를 직접 구할 수는 없고 간접적으로 구해야 되는데, 이 부분을 잘라서 이 부분을 잘라서 이 위에 부분에 쏙 넣어버리면 직사각형이 되죠. 직사각형이 되고, 그리고 이 두 함수는 y축의 방향으로 십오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 직사각형의 세로 길이가 십오가 됩니다. 또한 x제곱 마이너스 팔, 이 이차함수가 x축과 만난 요점, 요점은 x절편이 되고 x절편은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, 마이너스 이 루트 이와 플러스 이 루트 이 이때 만나겠죠. 그럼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가 사 루트 이가 되기 때문에 사 루트 이 곱하기 세로 십오, 그러면 육십 루트 이가 됩니다.